땡우채널 오늘 라운딩 하고요. 두 달 된 여성 골린이와 라운딩합니다. 또 한 명의 골프 인구가 늘었고요. 재밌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두 달 된 골린이. 누구나 다 골린이 시절이 있죠. 두 달 된 여성 골린이 오늘 좌충우돌 머리 올리는 날 첫 티샷. 드라이버를 배운 적이 없어서 칠 번으로 다 칩니다. 처음이라 루키로, 루키 모드로 진행합니다. 아, 자꾸 왼쪽으로 가네, 공이. 이거는 코치한테 배워야 된다. 오! 와, 컸다. 어, 죽으면 안 돼. 오, 그나마 다행이다. 잘했어. 오, 오, 딱, 딱 좋아. 오, 딱 좋아, 딱 좋아. 그것도 조금 세게 아까 두 번째 친 거. 사상 첫 어프로치. 좀 잘라. 잘했다, 그래도. 옹그리.
이건 좀
조금 약한 것 같아. 오, 그것도 아픈 것 같다. 그것도 아픈 것 같다. 두 달 된 여성 골린이 첫 퍼팅 구 미터. 오, 뭐야? 화면 바뀌었다. 아우, 아깝다. 오, 퍼팅 잘, 잘했다, 그래도. 더블 보기로 시작합니다. 나쁘지 않아. 두 달 된 여성 골린이 루키 모드로 했고요. 비거리 보너스를 좀 받습니다. 두 번째 홀 파포 잘 맞았다. 뒷땅 찍었다. 스크린 머리 올리는 날. 오, 이거 잘 맞다. 와, 점수가 의미가 없지만 더블 보기로 시작했고, 오, 잘 맞았어. 세 번째 샷 잘못 맞았죠. 오, 잘 맞다. 이거 딱 올라갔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생애 두 번째 퍼트 하는데 왼쪽으로. 오, 오, 나이스 컨시드. 감각이 있네, 골린이. 희한하네. 세 번째 홀 파파이브. 공이 계속 좌측으로 가네. 벙커. 나이스 아웃. 드라이브를 배운 적이 없어 계속 칠 번으로 칩니다.
잘못 맞았네. 땅볼 나오죠 또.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네. 계속 땅볼 나오네. 오, 좋아요. 좀 컸나? 야, 잘 맞았어. 구 미터의 내리막이 심한데요. 오, 조금 세나? 오우, 퍼터는 또 이 감이 있네. 이 골린이. 희한한 골린이. 야, 오, 들어갔다. 와우, 더블 보기. <laughs> 퍼트를 잘하네요. 네 번째 홀 파스 잘 맞았는데 좌측으로 가네. 벙커. 아깝다. 오, 벙커샷 괜찮아 이거. 야, 으, 붙었다 이거. 뭐, 뭐고 이거. 야, 골린이 뭐야, 파했나? <laughs> 두 달 골린이 세계 첫 파네요. 어, 뭐야 이거. 어, 머리 올린 날 점수 신경 안 써야 되지만 사 번 홀까지 플러스 여섯 개 나쁘지 않네요. 물론 루키 리그입니다. 비거리를 좀 잡아주는 루키 모드. 다섯 번째 홀 파포에서 세컨 샷 구십 미터씩 따박따박 가면 되죠. 세 번째 샷 또 맞았네. 오, 오십오 미터를 피칭으로. 이게 한 번씩 또 잘 맞게 나와가지고 붙네 또. 희한하네. 두 달 골린이. <laughs> 보기. 드라이브를 배운 적이 없어서 계속 칠 번으로 칩니다. 해저드가 있어서 좀 위험한데 잘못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나무만.
가지 맞았지만 공이 떠서 잘 갔어. 아, 육십오 미터를 구 번으로 쳤는데 잘 맞았네. 오, 잘 맞았는데 이번에도 결과가 나쁘지 않네. 좋아 좋아. 오 미터 어프로치. 이야, 이걸 또 붙이네. 희한하네. <laughs> 트리플 보기 잘했다. 칠 번 홀 파포. 이번 조금 잘 맞았네. 그래도 피니시 끝까지 잡아야 됩니다.
네.
공이 계속 왼쪽으로 가네요.
공이 계속 왼쪽으로 가서 조금 우측으로 당겼는데 역시 중앙으로 가네. 오십 미터를 구 번으로 쳤는데 어우, 퍼트는 할 수 있네. 조금 약한 것 같은데 가나? 오, 아깝다. 나이스. 살짝 갖다 대. 일 점 칠 미터 과연? 오, 대단하다. 보기. 이 골린이 퍼터 좀 되네. 팔 번 홀 파쓰리. 잘 맞았다. 육십 미터를 구 번으로 쳐보겠습니다. 와, 이번에 잘 맞았는데. 아, 잘 맞으면 또 크네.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으아, 엄청 약했어.
와, 그래도 많이 가네. 한 컵, 과연. 퍼트를 잘하는 골린이, 와, 희한하다, 진짜. 퍼트가 어려운데 보기를 하네요. 전반 마지막 구 번 홀 파포 조금 잘 맞았네. 그래도 따박따박 가야 됩니다. 자, 루키 모드에서 비거리를 조금 잡아주네요. 오십 미터인데 과연 삼십 미터밖에 안 가네. 오, 좋다. 십오 미터 어프로치 과연? 야, 숏게임을 잘하네. 희한한 골린이. 퍼터를 잘하는 골린이. 와, 아깝다. 좀 당겼네. 보기 잘하고 있다. 그래도 머리 올리는 골린이. 후반 라운드 시작합니다. 조금 빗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두 번째 샷 비교적 잘 갔고 계속 좌측으로 가네. 칠십팔 미터. 어우, 잘 맞았다. 팔십 미터 서드샷. 이건 또 왜 잘 맞노? 아이고, 죽었다. 너무 잘 맞았다. 공이 계속 좌측으로 가네. 어렵다.
오, 야, 오십 미터. 와우, 잘 쳤다. 와, 세게 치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첫 양파. 십일 번 홀 파파이브. 계속 왼쪽으로 간다. 다른 채를 배워본 적이 없어서 칠 번으로 계속 칩니다. 루키 모드라서 비거리 보너스 좀 받고요. 음, 벙커 타고 올라가네. 럭키. 오, 잘 맞다. 가보자. 약하네. 사십 미터 어프로치. 잘 쳤다. 와우, 나이스. 사 미터 펫. 나이스! 와! 퍼트를 잘하네. 십이 번 홀 파포. 뒷땅 엄청나게 찍어가지고 엘보 오겠다. 세컨 샷. 물만 넘기라. 오, 넘겼다. 오, 잘했어. 오! 이야, 뭐야 이거. 오, 잘 맞았어. Good shot. 칠 점 삼 미터 좀 약하다. 파퍼신데 아깝다. 네, 나이스 보기. 파쓰리인데 물 넘겼다. 벙커. 어, 그래도 다행이다. 벙커라서 그래. 좀 약하다. 벙커샷 조금 약했네. 때려야 돼. 어, 너무 세게 말고 하여튼. 약하다. 십이 미터 조금 약했네. 비교적 퍼트를 잘하는 골린이 이 점 삼 미터. 과연 넣을 수 있을까요? 아, 더 당겼어야 되네. 더블 보기. 십사 번 홀 파포. 계속 뒷땅 치고 있다.
오! 오, 컸네.
Apron.
Nice. 그것도 세다, 그것도 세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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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세다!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 삼 점 육 미터. 아우, 트리플 보기.
Triple bogey.
십오 번을 파파이브. 페어웨이. Second shot. 이번에 잘 맞았네. 오, 비거리 보너스 아니래도 한 백 미터 갔겠다. 칠 번으로 따박따박. 뒷땅. 오늘 엄청 아프겠다. 엘보 오겠다. 골린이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 올려 있어야 됐네. 잘 맞다. 팔이 아파옵니다, 이제. 오, 좋다. 사십 미터 어프로치. 오, 나쁘지 않아. 근데 왼쪽으로.
아, 그래? 두 컵도 아니랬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조금 잘라, 십 미터. 아, 좀 짧았네. 과연 넣을까요? 오! 이 점 이 미터는 넣네. 더블보기. 오, 십육 번을 파쓰리. 팔이 아파옵니다, 이제. 아우, 짧았네. 벙커에서의 어프로치. 요거는 괜찮네. 나쁘지 않아. 그나마 퍼터가 괜찮은데요? 퍼터 들어갔다. 와, 보기. 퍼터가 괜찮은 골린이. 야, 오늘 오잘공이네. 오늘도 많이 왔습니다. 십칠 번을. 야, 비거리 안 잡아도 백 미터 넘었다. Good shot. 어우, 뒷땅 엄청 긁었다. 팔 아프겠다. 와.
육십이 미터를 구 번으로 쳐봅니다. 잘 맞아가지고 또 팔십 미터 이상 날라. 아, 그러지 말고. 오, 좋아요. 십칠 미터 어프로치. 가끔씩 잘 맞는 게 있네. 일 점 칠, 이건 넣겠지. 나이스 보기. 퍼트는 좀 합니다. 마지막 홀 왔고요. 페어웨이.
Fairway.
Second shot. 비교적 잘 맞았는데 항상 왼쪽으로 가네.
Fairway.
오십 미터 어프로치 짧았네. 삼십 미터 쳤네. 아, 요거는 괜찮네 그래도. 이십 미터 어프로치 좋은데 조금 짧았네. 골린이 스크린 머리 올리는 날 마지막 퍼트 하나 넣자. 칠 미터의 오르막 너무 세나? 어우, 튀겨버렸다.
Concede.
컨시드 더블 보기. 오늘 잘했습니다. 오늘 두 달 된 여성 골린이와 라운딩 했고요. 바쁘신데 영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 점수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머리 올리는 날 스크린 플러스 서른한 개 잘 쳤습니다. 골프 인구가 또 한 명 늘었고 재밌게 계속 잘 쳤으면 합니다. 다음에 또 석 달, 넉 달 됐을 때 한번 영상에 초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